이럴 줄 알았으면은 도일할 걸, 도일.
아, 이 조합의 도율도 괜찮지. 상대팀 아무것도 못하고.
그렇지. 하나만 잘 먹어도 된다. 알죠? 한정 이기고. 벨저 공필이에요, 공필.
공벨더라고?
공벨 같아.
극혐이다.
힐. 나이스.
디아나 궁극기 패치됐어. 왜 이렇게 빨리 풀리지?
그 빨리 풀리더라.
한 명일 때. 한 명일 때, 한 명일 때.
그렇지. 내 옛날엔 너무 길었어.
예전보다 속도 되게 빨리 풀려갖고 바뀌었구나.
어.
내가 패치 노트 놓쳤었나 보다.
근데 타라 하다가 나비 하니까 사거리 너무 짧다.
아프지?
사거리가 너무 짧아. 왼쪽에 TN 계속 있어.
집 쪽으로 안 도망가. 이게 틀비야요?
네, 유나죠. 뭐, 철거 안 나온다.
조태슨.
셋.
나이스 미안. 잡기. 나이스.
안녕.
한번 끊어주고, 나이스.
아, 나 죽어요, 근데.
미안, 미안 번, 미안 번만, 미안 번만.
일단 뭐야? 난간에서 왜 갑자기
벨저 노티야, 노티.
비행? 어? 11도 근데 저렇게 떨어지지?
그거, 철.
나이스.
나이스.
좋아, 벨저가 구멍이다.
벨저 노티.
응, 벨저 구멍이에요.
야씨. 충분히 빼, 충분히 빼.
이거 뒤 빨리 가야겠다.
이거 형 말대로 벨저 구멍이니까 벨저 최대한 응용해보자.
이거 벨저가 탱커보다 먼저 들어오거든요. 그냥 벨저 따고 싸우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이거 녹여요 그냥. 빨리. 네.
오케이. 레드컷.
벨저 여기 있다.
나이스.
공 제가 먹을게요. 홀딩 한 번 더 해야 돼요 이거 지금. 들어오는 거 제가 계속 홀딩 해야 돼갖고.
응.
네.
어차피 다른 사람들 거의 다 돌아가지고.
들어오는 캐가 많아갖고 홀딩을 무조건 제가 해야 돼요.
트리비 같은데 저거? 맞네. 빼하고. <clears throat> 아, 묘하게 빡세네.
고인물들이랑 파티하니까 상대방이 고인물들만 나네요.
고인물 둘이라뇨. 고인물 하나밖에 없어요.
고인물들.
특히 모닥불.
고인물 하나밖에 없지.
아니, 난 솔직히 여기서 제일 뉴비야.
양심, 죽음.
뉴비의 기준이
난 적어도 이게 부계는 아니야.
나도 본견데 이게.
나도 본게인데.
어, 잠시만요.
이거 그냥 공 써서
거기 근데 위에 벨저 있어. 아, 싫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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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오른쪽에 세 명 있어.
지금 가야 돼.
근데 나 혼자 가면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누나 골목 뒤에 뒤에 골목 뒤에 골목 뒤에.
나이스, 형님.
아, 너무 아파.
샌드위치, 샌드위치, 샌드위치.
아, 가시면 어떡해요! 아니요. 나 앞에
트리비어.
트리비아랑 탈티한테 뚜까 맞았어.
예.
나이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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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 피 없어서 빠질래.
나이스.
이거 나비님이 드세요. 나비. 피 채우게.
트룹 준비하자, 트룹 준비. 이 타워 걸다 죽겠다.
누가 나를 불렀나?
타이밍 근데 제가 좀 이상하게 써갖고. 근데 오히려 방금은 잡기를 당하는 게 이득이라. 홀딩 아닌 홀딩.
난 또 그 회오리 쓰고 잡기가 됐다는 줄. 그래서, 아, 에크미 진짜 고인물이다, 이럴라 그랬는데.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이 양반아.
<laughs> 아야, 아니라니, 정말 아쉽다.
아니라고. 뭐가 아쉬워.
<laughs>
이상한 게 아쉬워.
나도 인정해야지.
아니 사람들이. <laughs> 레이튼 낚았다.
아까비.
<laughs>
<laughs> 뺄게, 이제 뺄게, 뺄게. 잠깐만, 팀 왼쪽에 있네? 아, 이런, 씨.
네, 저기도 한 방 있어갖고
브리핑 해줄게, 브리핑. 그렇지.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가 유리해서 지금.
저 원래 저 움직이네, 저거.
아, 그러네. 자아가 있는 친구네.
참, 씨. 저건요. 레이트 물까? 레이트 물었다.
윤학, 윤학, 윤학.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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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밀었어?
아, 쉣.
레이트 밀린 것 같은데?
레이튼 1장. 윤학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브리핑, 저 어떻게 해, 저거를? 나 지금 처먹고 있는데.
연락 말씀해 주셨는데. 난 초열 쓰는 중이라서 못 피했어. <laughs> 미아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진짜 웃겨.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그냥 도망, <laughs>
오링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사셨어 그때.
미아가 쏘아올린 작은 디아나. 디아나가 살았어.
트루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새끼 저, 씨. 짱나게. 먹힌 거야, 이거. 팀 클리어 갈게.
어, 이 정념이 끊기네?
팀 깊이.
나 앞에 벨저 있어, 아, 벨저랜다. 레이튼 있어도 못 가겠다. 미아님, 이거 좀 잡아주세요. 이거 한 대 치면 잡아.
까비.
아,
아, 저 같은 잡기 판정이 안 잡혔어.
아, 개억았네, 이거?
나 지금 초열도 없어. 도망가! 저 정신 나간 레이칭 쫓아온다.
아깝네.
갑니다. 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지요.
나 어디서 마침 힐업 소리 들리는데.
벨저가 양클 해서 떨어지는 거 케이지로 가뒀는데 저것도 잡기 판정이라 안 먹혔어.
아, 맞아. 그러네요. 저 떨어지는 거.
개억울함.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예, 근데 삼채찍 전에 뭔가 왔었어야 되는데 사실은. 저하고 이제 레나 딱 들어갔을 때 타이밍이 살짝 어긋났어요.
한 보자, 한 보자. 오른쪽 타라.
물면 그냥 바로 쓸
안녕.
여기 살아있다. 절로 갔네.
치우세요.
타라, 개피.
아, 별저공 난. 그래, 죽었다. 이건 죽겠다. 감사합니다.
벨저컨.
이거 몇 초 가지? 죽겠다, 이거.
아, 트리비야, 씨.
거기 오른쪽 밑에 나와요.
트리비 컷.
저기 타라.
쉽군요.
컷.
타라 스킬 다 빠졌어.
전 이속이 느려요.
까비.
개롱이다 이 자식아.
아, 너무 고였는데? <laughs>
뭐가! <laughs> 아니 뭐만 하면 고였대.
심리전 그냥 떡 발라버리는데?
하나, 지원가, 지원가. 지원가.
너무 유난스럽군요.
까비. 진짜 개핀데, 저거.
올라가 올라가 위로.
고통을 이겨낼 준비가 안 됐어.
아, 까비, 씨. 나이스.
이거 벨저 나온다?
고통을 이겨낼 준비가 안 됐어.
딸 수 아유, 못 따겠다.
아, 개피. 아, 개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쏘리 쏘리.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치우세요.
먹으면 사니까,
저걸로 살리면 되겠다.
저 나와지 들어갔음.
앞에 벨저, 앞에 벨저.
레나 통신기 good. 우리에게 레나는 400원 어치의 캐릭터였어요.
개꿀. 라이튼.
센터에 틀비.
어, 잠깐만.
여기 타라.
아, 쟤, 너무 아파.
치우세요.
걔 화상에 죽는다.
벨저.
안녕.
얘 화상에 죽을 것 같은데?
유나.
행복하세요.
안 아파요. 아, 개 아파 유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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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루퍼.
트루퍼에 죽었어.
죽을 뻔했네요. 에, 뭐야?
당신은 사랑받.
야, 누가 trooper 데리고 내 쪽으로 왔어.
개꿀.
트루퍼 화상 때문에 나비신 거 아니에요?
그런가? 저 trooper 안 건드렸는데? 방금 초열이 다 왔나?
초열 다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물놀이나 그런 거 하나 다 쓸 수도 있고.
아, 그런가 보다.
고통을 이겨낼 준비가 안 됐어. 준비됐어?
밤밤밤밤밤.
갑니다.
아!
압니다.
놀랐어.
새끼고, 씨.
놀랐어.
애들 다 나온다.
어, 쉣!
우리 시드니 멀어.
고통을 이겨낼 준비가 안 됐어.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뺄 수 있나요? Oh my god.
못 빼실 것 같은데. 마그네로.
걸어나가요.
미아 죽었어.
이쪽 넘어가면은 지원하지 마세요.
치우세요.
근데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더라.
그럼 뭐 욕만 뒤지게 먹는 거지, 그럼.
얘 개피. 까비. 화상에 죽나?
아야, 나이스.
화상에 죽나?
아이씨.
날 위해
벨저반, 벨저반, 벨저반.
<laughs> 너무 아파.
나이스. 나이스 아닌데?
부족함을 탓해야지.
나이스인데 이거?
나이스. 잠깐만, 대박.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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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디아나 살려줘, 디아나. 제발, 살려줘. 나이스, 엉덩이.
갑시다. 1버 했어, 1버.
아오.
아, 개 아깝다.
아, 야. 원슈. 개호.
근데 뒤 다 털렸어.
네 부족함을 탓해야지.
걸어나가유.
원슈야, 원슈.
나이스니까 이제 한번 가보자.
치우세요.
가자고?
까비 그냥 시드니 궁 틀고 갈걸.
근데 트로퍼 치는 순간 갈게.
아, 그래도 죽었을라나? <laughs>
너 포기했어, 임마. 버티고.
저 그냥 가서 바로 초열 박으려 했는데 초열 박을 틈이 안 생겼어. 살아남이야. 살아남이야.
이 비명소리.
아, 미아 죽겠는데, 이거? 미아 죽겠네? <laughs> 미아 죽었어.
Oh my god, 맨투맨인데.
근데 미아가 상대가 텔비라서. 뒤에 티엔가요?
걸어나가유.
치우세요.
어떡한담, 이거?
일만 하지 않나?
내 쪽에 근캐 3명이야.
그냥 바풍 날라오는 거 무빙으로 피한 다음에.
아, 쉣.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쉽구만.
<coughs> 내가 초열 쓰면 자꾸 거기다가 윤학을 꽂네. 개빡치게.
근데 그게 원래 정석이야, 정석.
어. 사실 나 따라할 때 그래.
와, 존나 세, 미친.
예전에 진짜 극공 공성 세팅 한 다음에 크리 터지면은 수호타워 윤학이 한 방이었는데. 맥시머 먹고 던지면.
미쳤다, 미쳤다. 아.
아, 완전, 완전 옛날 얘기 듣는 기분이야.
아니야, 그렇게까지 옛날은 아니에요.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그 타라 아니다, 레베카 방어력 패치될 때쯤이었는데.
음.
그게 언제지?
예전에 건물 방어력에서 그냥 일반 방어력으로 바뀌었을 때.
그때 타라가 공만 쓰면 백화 녹았는데.
어. 뜻밖의 타라 하향이었지 그때가.
그거랑 그 OBT였나? 그때 성체 임팩트 먹으면은 불벽 3개 되던데, 3개.
어. 와, 4번 그냥 부서지는 것 봐.
한번 깨지는 거 봐. 높이가 3개가 아니라 불벽이 3개, 3개.
더 긁는다고, 이걸? 아, 고티라
긁을만.
아웃도 거의 다.
그런가?
어. 어차피 순삭이니까.
나이스.
윤학.
유나.
물고.
아, 내 쪽으로 벨 좋았어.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아이고.
한 번만요. 아, <laughs> 너무 슬프다, 진짜. 일어서면 바로 초열박을 알았는데.
우리 개인 피지컬이 모자라다. 밀린다, 밀려.
아니, 벨저가 붙어서,
어쩔 수 없지, 뭐.
응.
벨저 컷.
나이스.
애들 하나 살린다. 벨저 살아나겠다.
그걸 가시면 안 될 것 같은데.
가시면 안 돼요. 이거 그냥 라인 드세요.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이거 4번은 야, 4단계 trooper는 좀 비벼보죠.
저건 가야지, 저건.
일단 2명, 적도 지금 2명 없으니까 라인 빨리 올려놓고 아래 먼저 잡죠.
제가 아직 녹일 수 있는데, 제 쪽에 케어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계속.
그냥 저희 뒤쪽에 있다가 시드니 뒤에 계시다가 한 명만 녹여주셔도 돼요.
많은 거를 하면 안 돼, 그냥.
아, 근데 지금까지 계속 그랬어.
이거 바로 녹여 이거 그냥.
방금 것만 그렇게 한 거야. 저 틀비 간다, 그쪽으로.
아, 씨발. 나이스.
아. 타라 안쪽으로. 타라 개피, 타라 개피, 타라 컷.
아라컷.
나이스. 컷. 아, 저거 먹고 올라갈게, 나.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게임 터졌어.
아, 틀비 먹었다, 틀비가. 나 올라가.
틀비 비행이 있나?
이제 먹었어요.
뒤에 있어, 있어.
먹었어요 저거.
아, 그래? 아, 호자.
갖고 빠지고.
호자 반.
슬 왼쪽에서 립 먹어요.
호자 컷.
갖고 빠지고. 얘는 내가 코인 좋아하네?
이거 끝낼 수 있나?
게임 끝내죠 그냥.
그래요?
그러자, 그러자.
그, 레이튼 나와요?
무시 무시. 끝났어요.
나이스.
끝났다. <laughs> 고혈압 생긴대. 공 데미지가 있어?
와.
있어요. 1타.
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